今年話題となった言葉を選ぶユーキャン新語・流行語大賞のノミネート30語が5日発表されました。その半分を占めたのはアベノマスクや3密など新型コロナウイルスに関連した言葉。一方で自粛ムードが続く中でも話題を集めたエンタメが。
난 지금 북한에 와 있다.
韓国財閥の令嬢と彼女を救助した北朝鮮軍人が恋に落ちる動画配信で人 気を集め た韓国ドラマ「愛の不時着」。
리정혁 씨는 참 좋은 사람이야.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난 리정혁 씨가 행복했으면
쉬울 거라고 생각 안 했어. 어렵게 하면 되지.
そしてイテウ ォンクラスなど他の韓 国ドラマも人気を呼んだことから、同時に第 4次
너희들이 있잖아. 우리 형님이 된다고 하면 되는 거예요. 갈까요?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닌 대단한 남자로 만들 거야, 내가.
韓流 ブームという言葉 もノミネートさ れました。
고집, 객기, 제대로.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태국의 한류를 바라보고 일본 스스로가 한류의 힘을 인정하는 칼럼이 나와서 소개를 해보고 그 칼럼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는데 정말 역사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본론으로 먼저 들어가 일본의 칼럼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의 콘텐츠는 세계적으로 인기라는 것은 일본인의 착각에 불과하다라고 불편한 현실, 태국에서 목격한 한류의 힘과 일본인의 자기애만. 연일 젊은이를 중심으로 반정부 시위가 전개되고 있는 태국, 오랜 세월 터부시되었던 태국 왕실 비판도 펼쳐지는 등 혼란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 태국에서 K-POP 팬클럽을 통해 데모를 지원하기 위한 기부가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태국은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일본계 기업의 진출이 활발한 나라로 알려져 재류 일본인의 수는 미국, 중국, 호주에 이어 4위. 당연히 태국에서 보면 일본은 큰 존재감을 가진 나라이며 문화에 있어서도 과거 일본은 동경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시위에 모이는 젊은이들은 일본 쪽을 더 이상 동경하지 않다고 합니다. 교도통신그룹 주식회사 NNA 편집기자로 태국의 사정을 잘 아는 야스나리 스즈카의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태국 반정부 시위에서 보는 한류의 영향. 동방신기 팬클럽에서 200바트를 기부했다. 나는 갓세븐의 팬클럽에서 500바트요. 태국에서 연일 계속되고 있는 반체제 시위를 지원하는 시위대의 기부운동이 젊은이들 사이에 확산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 단독 기부도 있고 연예인 팬클럽을 통해 기부하는 유일한 방법이 취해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태국의 젊은이들에게 인기 있는 연예인 팬클럽 정도로 많은 기부를 수집하는 것, 시위대에 대한 기부를 통해 어떤 콘텐츠가 태국에서 인기가 있는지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일본 컨텐츠의 그림자가 매우 얇았습니다. 한편 한류 문화의 영향력의 강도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태국에서 전개하는 연예인의 비공식 팬클럽에서 시위대에 대한 기부금 총액 약 740만 바트 중 그 약 80%를 K-POP 그룹의 팬클럽이 차지한 것입니다. 기부액이 최대였던 것은 K-POP 그룹 소녀시대의 팬클럽에서 77만 9천 바트, 다음은 슈퍼주니어의 70만 바트, BTS의 45만 9천 바트 등 K-팝세가 이어졌습니다. 일본의 연예인 팬클럽은 록밴드 원어클락만으로 금액은 3만 5천 바트에 그쳤습니다. 이 기사의 댓글 반응입니다. 내 남편은 파키스탄 출신입니다. 파키스탄에 가서 보면 차나 오토바이는 90% 이상이 일본 제품입니다. 컨텐츠 쪽은 파키스탄이 이슬람법이기 때문에 그런 것 자체가 원래 허용되지 않고 일본과 한국은커녕 물론 미국, 중국 아이돌을 볼 수 없습니다. 파키스탄은 일본인이 모르는 사이에 일제를 쓰는 선전 활약하고 있는 지역도 있습니다. 별도로 한국과 경쟁할 필요 따위 없어라고 생각합니다. 푸시하지 않아도 그 나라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그 나라 사람들의 생활에 녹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승부는 없습니다. 그것이 자연의 모습이 아닐까요? 의외로 일본의 콘텐츠가 세계적으로 인기란 생각은 하지 말아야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멋대로 일본 언론이 그런 일본 찬양 보도를 반복하는 것만으로 바로 그 국민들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것이 일가를 만들고 일본 찬양 프로그램의 실증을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이것은 기사로 보면 오히려 반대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국 사람들이 자신들을 대단하다고 생각하게 합니다. 대만에 자주 가는 편이지만 일본 문화가 강했다. 대만에서도 한류 드라마와 K-팝의 기세를 강하게 느끼고 CD 매장도 K-팝이 더 크고 하지만 이런 한국 엔터테인먼트 대단하고 일본은 초라하다고 기사를 쓰고 있다. 그러나 한국은 드라마와 음반밖에 쓰지 않는 것은 왜일까? 시장으로는 일본 애니메이션과 만화, 게임 쪽이 상당히 큽니다. 조금 지난 기사지만 JICA의 태국 지부 리포트에서 태국의 엔터테인먼트 시장에 대해 보고한 것을 읽은 적이 있다. 한국은 매우 적극적으로 별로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탤런트도 태국에 와서 공연을 하고 있다. 그런 중국, 미국 및 기타 국가도 꽤 적극적으로 오고 있다고 했다. 보고서는 일본은 소극적으로 하고 있지만 이 기사와 같은 방향의 내용이었다. 그것을 읽는 감상이지만 원래 일본의 엔터테인먼트 또한 해외에 진출하고 싶다고 생각한다. 엔터테인먼트 사업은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것도 하나의 방향성이라고 생각한다.
매일 올라오는 기사의 내용은 똑같다. 그 일본 쿨 재팬 정책의 비용을 어업 지원, 농업 지원, 건설 시공법 지원 등의 분야에서 사용하면 일본의 협력 인식 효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못 일본을 대표하는 것처럼 보이는 애니메이션, 연예계 조직이 다른 나라에서 정치 문화에 관련되어 있는 것은 멈추어 주었으면 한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판단으로. 자니스 사무소나 ABK그룹은 완전히 국내용 프로모션. 그것이 서양은 차치하고 아시아라면 통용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발전하지 않는다. 쿨재팬은 관공서의 아저씨나 할아버지가 중심이기 때문에 민간기업의 먹이로 되어 있을 뿐 적자가 되어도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니까. 일본은 뭔가 일어났을 때 국가가 처리해야 라고 생각하고 민간은 남의 일처럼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든다. 하지만 실제로 해외에서 활약하고 있는 국가의 컨텐츠는 민간 차원에서 일치단결해서 시민 전체 백업하고 있는 느낌. 일본은 문화 등 좋은 모습이 많이 있는데 어필에 서투른 것이 정말 아깝다. 컨텐츠를 판매하는 사람들은 걱정되는 경향일지도 모르지만 일반 사람들은 다른 컨텐츠의 국적을 묻는 작업에서 졸업하기 시작하는 것이 아닐까? 세계를 떠도는 스마트폰 동영상을 통해 국가 간의 차이는 작아 개인 간의 차이가 더 강조되어 중요시되기 시작하고 모두가 느끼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원래 애니메이션이 아닌 일본의 콘텐츠가 세계적으로 인기라고 생각하는 일본인은 소수뿐. 왜냐하면 일본 국내에서조차 인기가 없는 것이 세계에서 인기가 있을 리가 없다. 그런 일로 한국과 경쟁하는 것보다 제조기술과 작물의 품종이나 도난되지 않도록 단단히 감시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한류가 인기인 것도 일본의 컨텐츠가 인기인 것도 모든 언론이 말하고 있는 일이겠지. 난 둘 다 믿지 않습니다. 세계에서 인기이기 때문에 나는 자신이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좋은 것으로 소비한다고 생각한다. 화제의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을 재미있게 보았습니다. 일본이 그 흉내를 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30년 전에는 저런 천박한 것은 좋은 어른들은 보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던 일본 애니메이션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이제 주요 서점에 눈에 띄는 곳에서 팔리게 되었습니다. 재작년에 유럽에 가서 미슐랭별 레스토랑에 갔는데 일본 음식 등의 재료가 일본어 표기에서 메뉴에 실려 있으며 샘플 메뉴라고 칭하고 소량의 요리가 몇 개의 세련된 접시에 나오는 가이세키 요리 스타일의 메뉴를 준비하고 있었다. 일본 요리의 영향은 분명하다. 무리한 프로모션에서 파는 것이 아니라 일본의 우수한 것이 서서히 그 진가에 따라서 세계에 받아들여가는 이것이 좋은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잘 보셨나요? 동남아 한류에 대한 이야기를 일본의 기자가 몸소 느끼고 기사를 올렸지만 일본 댓글 반응을 보면 일본의 우수성을 강조한 방송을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아직도 일본의 것이 세계 최고라고 믿고 있는 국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본은 미국에게 2차 세계대전에 패하고 완전히 미국을 모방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제3국의 경제 침략도 미국의 경우를 그대로 따라하는 경향이 있고 자신들은 아시아권을 벗어나 유럽에 가깝다고 생각하고 탈아시아를 외치며 탈아입구란 용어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미국 같은 경제 군사대국이 제3국가 후진국들을 무상으로 지원해주는 것은 물론 인도적인 생각으로 지원해주는 것도 있지만 그 후에 미래를 보고 무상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엔에서 미국의 손을 들어주기를 원하고 향후 지원해주는 나라의 경제가 발전할 경우 그곳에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텃밭을 미리 선점해 두는 거죠. 그 단계는 첫 번째 무상원조로 인심을 얻고, 두 번째 도로나 철도를 깔아 사회 간접자본에 투자해서 그 나라의 기반시설을 만들어주고, 세 번째 글로벌 기업들이 진출해서 그 나라의 모든 돈이 될 수 있는 사업을 선점하고 자생할 수 있는 자국의 산업들을 자본으로 눌러버려서 향후 계속 미국에 의존하게 하는 경제구조를 만드는 것이죠. 소위 일본이 2차 세계대전 이후 한국전쟁에 막대한 이윤을 챙기고 그 자본으로 동남아시아에 진출해 미국이 해왔던 것과 똑같이 따라했었죠. 첫 번째 무상원조, 두 번째 철도, 도로를 깔아주고 그 후에 일본 기업들이 진출해서 모든 사업들을 자본으로 장악을 했었죠. 결국 이런 경제구조를 가마우치 경제구조라고 말하죠. 정보통신이 발달하고 후진국이라 불리었던 동남아시아들이 이젠 개발도상국으로 발돋움하면서 경제는 물론 교육 수준까지 높아지면서 이젠 서서히 자신들이 경제 문화적으로 어떻게 일본에게 지배당했는지 깨닫는 시기가 오고 있는지는 일본만 모르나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